내가 평생 고양이를 키워본 적은 있어도 집안에서 개를 키워본 적이 없어서 내가 개똥 치워본 적이 없어. 사실 개똥 치우는 게 이렇게까지 막 이렇게 뭐 웅장한 스마트 장비를 사용해야 될 만큼 힘들어요? 니 몇 년 키웠어요? 개?
십 년 넘었죠.
개똥 치워봤어요?
네.
힘들어요?
아니요?
어, 안녕하십니까 형님! 어, 형님! 형님!
잘 지냈어?
어이, 좋아한대요 지금.
어, 잘 지냈어요. 어, 잘 지냈어요. 어, 머리 자르셨네.
어, 예. 예, 아유, 기억을 하시네요.
아, 잘생기셨네.
아, 저때 촬영에 저 친구 없었는데요?
어, 그, 저분이 아닌가?
코로나 끝나고 공연 준비하십니까?
네네. 십일월 삼일부터 일월 일까지 올림픽공원 우리공원 아트홀.
어. <laughs> 형, 개 얼마나 키우셨어요? 강아지라고 할까요? 개?
강아지 이 년. 네, 강아지 이 년.
강아지 이 년? 그럼 형도 약간 뉴비네요?
아, 뉴비 아닌 뉴비.
아, 뉴비. 어.
왜냐면은, 그, 아니다.
아, 왜요, 왜요, 왜요? 무슨 말씀을.
이게 말이야.
예.
어, 이렇게 전에 잠깐 이렇게 만나셨던 분이 있었어.
예. 네. 아, 그러면 안 해도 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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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끊을게요. 예.
어, 그러면, 아니, 아니, 내가 방송에서도 얘기했어.
아이, 가시죠.
워낙 바쁘신 분이라 내가 강아지를 대신해서 이제 키울 때가 있었단 말이야.
아, 예. 아,
실내에서 이 강아지 키우는 데서 되게 거부감이 있었어.
저도 그래요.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
어, 왜냐면 인테리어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깔끔과 청소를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왜 키웠단 말이야?
어.
사랑에 빠진 거지.
어. 요 정도 귀여우면은 내가 똥 치워주고 밥 주고 해도 아깝지
아, 너무 귀여운 거야. 근데 이제 헤어지게 된 거지.
그러고 나서 구질구질하게 전 여자친구 인스타 들어가서 강아지 잘 있나 해야 되고.
아! 어떻게 마술사야! 나도 강아지를 키워야겠다.
너네 집 강아지보다 내 우리 집 강아지가 더 행복하게 살 거야. 내가 더.
그렇지! 그래서 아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 아이를 봐요. 이 아이를 이, 이 아이 이 아이 잠깐만, 왜, 왜 사진부터 보여주지?
어, 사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형님? 아, 뭔가 궁금하잖아요.
아, 여기 뒤에 있어.
어, 있다고요? 너무 얌전하다.
아, 잠깐만.
어쨌든 그래가지고 형님 오늘 추천드린 이유가 이게 이제 요즘 최신 문화 스마트 배변 패드예요.
아니, 그래 내가 이거 이거 한다고 하길래 이거 이거 그거 아니냐 그래서 깜짝 놀랐더라고.
네. 네. 그러니까요. 아시고 계시더라고요.
나는 이거 살려고 했는데 이게 얼마지?
삼십만 원 정도?
삼십만 원 얘기 듣고 아유 이건 진짜 이건 후보다.
제가 이제 공식 흑우이기 때문에, 예.
<laughs> 정말 정말 정말
심지어 저희 집에 개도 없어요. 그래서 형 모신 이유가 이거예요. 이게 어? 삼십만 원 투자해볼 만한데? 아니면 아 이건 아니다. 요렇게만 오면 딱 한정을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면은 폰이랑 연동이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러면은 강아지가 똥 쌀 때 볼 수 있어. 근데 심지어 너무 잔인한 게 동영상도 되고 촬영도 되고 <laughs> 강아지 똥 싸는 걸 왜 촬영을 하는 거지?
아
그 견주 입장에서 이 촬영 기능이 왜 있는 것 같아요?
강아지 안 키워서 모르는데 배변을 하고 나서 어, 춤을 춰줘요.
네. 네. 개가요, 제가요? 얘 똥 싸고 있는데 제가 막 이러고 있어야 돼요?
아니 끝나고 춤을 춰줘야 막 기뻐하는 모습, 웃는 모습을 해야 강아지가 아 너무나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내가 똥 싸는 게 주인이 행복한가 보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강아지 역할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대형견 키우시네.
디테일 필요 없어요. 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우리 잡비 너무 잘 쌌다. 이렇게 약간. 한번 해볼게요.
네네.
잡비야 똥 싸. 잡비 똥 싸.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주인 목소리로 이제 훈련을 하라고 한 걸 거예요, 아마.
네. 어, 이런
아, 근데 이건 없어요. 센서로 무게 감지해서 싸고 바로 되는 거.
그게 있을 거예요. 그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은.
신기하다. 신기하다. 사람 못 쓰나?
지금 방금 들으셨죠? 사람은 못 쓰냐고.
인공지능 자동 청소 한번 켜봤습니다. 똥을 만들어서 한번 올려볼게요. 이게 소형견도 있고 중형견도 있는데 약간 얘는 중형견 거거든요.
어? 그럼 안 될 텐데? 왜냐면은 이게 자동으로 가는 기계를 옛날에 내가 샀었어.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왜 안 되냐 했더니 우리 애가 너무 작아서 이게 무게가 너무 작으니까 감지가 안 된대.
아, 너무 작게 싸서. 네. 자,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강아지입니다. 똥똥똥똥 갔어. 좀 무게를 보여주고 똥똥 하고 똥똥똥똥 하고 나왔어. 오. 안 되네. 이게 자동으로 돼야 되는데 이게 왜 안 되지?
너무 많이 싸운 거 아니야? <laughs> 불쌍한 오에스.
아, 인공지능 자동 청소는 아직 베타 단계여가지고 좀 개발 중이래요. 그래서 카메라가 있는 이유가 이 카메라에 똥 있는지 보고 알아서 치우라고.
알아서 치우라고? 수동이야! 삼십만 원인데!
일단 그럼 수동 청소 한번 해볼게요. 일단 똥을 쌌어. 많이도 쌌다, 야. 이 롤 네 장이 이만 원이거든요. 요거 한 롤에 오천 원 정도 되고 열두 번 쌀 수 있는. 똥 한 번 싸는데 사백 원 꼴.
그 탐사, 탐사, 탐사가 제일 싸거든요. 그냥 한 매당 육십삼 원이에요.
어, 육십삼 원.
우와!
그러면 거의 여덟 배가 차이 나네요.
한 매당 육십삼 원이에요.
그러네요.
네, 호텔 화장실이죠, 그죠?
사백 원에 전기세 별도.
그치, 그치. 롤값이 많이 내리지 않으면 이게 진짜 편리하긴 하지만 아, 쉽지 않을 거다.
적어도 한 장에 한 백 원대까지는 떨어져 줘야 고민이라도 해보겠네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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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확실히 이렇게 빨리빨리 치워주면은 집에 냄새가 좀 덜 나게 된다.
아, 냄새가 덜 나는 것보다 아이들이 분을 먹거나 이렇게, 예, 뭔지 알죠?
아,
맞아, 똥 먹는.
예, 그런 점에서 나는 아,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집에 강아지가 진짜 똥 먹는 버릇이 있을 것 같다, 아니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되게 필요할 수도 있는 제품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한번 열어서 치우는 것까지 한번 이렇게 하면은, 아, 저 안으로, 안으로 이게 다 말려 들어가네.
이러면은 이거 다 버릴 때까지 이 똥이 이 안에서 냄새가 계속 난다는 얘기인데,
오, 어? 그죠. 이 똥들이 지금 이 안에 확 쌓여 있잖아요. 요게 소형견으로 쳤을 때 그냥 한 거의 한 이 주 동안 이 안에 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아, 그거는 조금 힘들 수 있겠다.
아, 그게 괜찮으려나?
일단은 그래도 요렇게까지 기능 이렇게 봤는데, 이제 우리 이름이 뭐라고 했죠?
팡이. 마술 지팡이 할 때 팡이입니다.
아,
가끔 곰팡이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곰팡이 할 때 팡이에요, 팡이.
우리 팡이가 편안하게 이제 싸시나 지켜봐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요? 오늘, 오늘 안 쌀까요?
근데
일단은 저희 인간의 판단으로는 괜찮지만 좀 비싸다. 하지만 이제 우리 강아지 선생님의 판단을 한번 봐야겠죠.
그죠?
<laughs> 몇 살이에요? 두 살?
어, 두 살, 두 살, 이제 두 살이신.
근데 털 느낌이 너무 뽀송뽀송하다.
와, 너무 귀여워.
자, 가볼까요?
팡이야.
내려올게요.
방이야.
좀 막 좀, 그지? 난 자꾸
와,
아, 이상한데 긁으면 안 돼? 형 월세야? 팡이야, 똥 안 마렵니?
팡이야, 일로와.
똥 안 마렵니? 똥 마려도 되는데.
팡이야, 앉아.
오!
앉아, 앉아, 잘하고 있어. 손, 오케이, 오케이. 하이파이브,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뽀뽀, 오케이, 오케이.
아, 잘 안 한 것 같은데?
아니, 한 거야. 올라가봐. 거기 화장실. 그렇지, 그렇지. 뭔가 다르지? 그 느낌, 패드 느낌 나지? 그래, 거기야.
뭔가 달콤한 냄새가 나.
어! 어! 출발! 아.
아니야.
피디님들이 간절히 기다리고 계셔. 저걸 또 시원하게 싸줘야 촬영이 빡 하고 끝나거든. 안 마려운데 싸라고 하는 것도 좀 미안하다 이거.
그러게요.
어. 저희 한 십 분만 지켜보죠, 그래도.
십 분이요? 십 분 안에 이거를 한다 하면 이 아이는 천재견이야.
아, 그죠. 사실 십 분이면 강형욱 선생님이 오셔도 어, 싸게 만나기 힘들 수가 있어요, 사실.
에스디카드가 꽉 차겠다.
마렵다, 마렵다, 그치?
여기가 화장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거기서 하는 거야.
맞아. 우리 시원하게. 침대 아니야, 침대 아니야. 화장실이야.
거기서 누우면 안 되는 거야.
엎드리면 지지, 지지.
초콜릿 냄새가 나긴 하나 보다.
디저트 바 아니야. 아이고, 초코를 지금 너무 먹고 싶어. 이게 뭐야. 초코 너무 먹고 싶어.
어디서?
응.
어, <laughs> 엉이래.
응. 응. 내가 봤을 때 초콜릿 때문에 애가 여기가 밥 먹는 곳이라고 인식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배변 패드 한 번만 갈아보고 딱 오 분만 기다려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물 많이 먹고 한 번만 딱 잘 부탁할게. 아, 진짜 집에서 강아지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하루 종일 기분 좋을 것 같아요.
팡이 일로 와봐. 여기다 싸야 돼. 쌀 것 같은데 느낌이. 야! 여기라니까. 거기서 싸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냄새, 그렇지, 그렇지. 그냥 비슷하지? 냄새 갈라갖고 지금 초콜릿 냄새 없어졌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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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마술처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지금 배가 꾸룩꾸룩, 꾸룩꾸룩 한번 올 것 같잖아. 샥샥샥샥샥샥 올 것 같지? 그렇지, 거기야. 그렇지, 거기야. 그렇지, 거기야. 아니, 온 세상 기운이 너를 향해서 보고 있어. 네가 무엇을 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더 이상 미안해서 미안해서 부탁 못하겠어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아우 고생했어 팡이야, 고생했어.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봅시다.
문제는 이게 사이즈가 너무 커.
음,
이게 이제 자리 공간을 많이 차지하니까 저는 이런 공간도 좀, 좀, 좀 줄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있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음, 예,
왜 하얀색을 넣지 않으실까? 하얀색으로 칠해주시면 어떤 인테리어든 간에 스물스물 스며들 텐데.
음, 디자인적으로 살짝 어,
네. 아니, 하얀색만 넣어주시면 된다.
조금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하게.
필요하다. 예, 예, 예.
그리고 물건 가격이 삼십만 원인 건 괜찮지만 패드 가격은 최대한 좀 낮았으면 좋겠다.
최대한 낮아야 돼요. 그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어쨌든 카메라가 되니까 강아지 변의 색깔을 보고 강아지의 건강을 판단하고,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어?
어,
건강이 좀 안 좋아질 수 있어라고 어플로라도 알려줄 수 있는 업그레이드가 있다면 견주들은 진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오, 형이 리뷰 채널 하셔야 되겠는데요?
아, 네네.
쩔어요.
강아지 사랑하는 마음.
아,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는 제가 선물로 사실 드리려고 했는데 가져가서 한번 사용해 보시겠습니까?
네네. 네. 아니요.
패드 떨어져. 아, 요게 이제 오늘 리뷰의 어, 확신 포인트.
아니요. 해! 아, 네네.
저도 안 가진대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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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님의 배변 패드를 저도 안 가진다고 하시죠.
아니.
어쨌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